네, 안녕하십니까, 노가리입니다. 이번에 제가 이렇게 피치 못한 사정으로 이렇게 휴대폰으로 영상을 찍게 된 까닭은 휴대폰으로 이거 화면 녹화하고 있죠? 그 이유는 <clears throat> 저희 집 컴퓨터가 말썽이라서 바이러스 때문에 그래가지고 유튜브 업로드 창이 안 떠요. <clears throat> 아카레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휴대폰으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이 나무 뭐지? 아카시아 나, 아카시아 나무네. 약간 화질이 안 좋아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생각보다 더 안 좋네요. 이거. 아, 나 뭐하는 거야? 진짜 오랜만에 컴퓨터로 마크 해본다. 뭔가가 안 좋은데? 모르겠다. 안녕? 어? 이쪽으로 다가왔구나. 안녕? 뭐야, 두 방? 열. 두 방이라니. 아주 좋다. 어나. Resource pack은 이거 하나 있네. 그리고, 어, 평, 아, 맞다. 비디오 설정. 그냥 백이십으로 하고요. 시야를 최대한 짧게 합시다. 이렇게 하면 진짜 안개만 낀 것처럼 보이네요. 어쨌든 그 다음 돼지를 잡읍시다. 돌은 뭐 나중에 캐고 일단 동물들을 잡읍시다. 뭐 내일은 설날이네요. 아니 설 연휴네요. 너무 좋다. 설 특집으로 어떤 걸 할까? 멀티 할까? 어, 맞다. 보너스 상자 있는 거 깜빡 잊어버렸네. 씨. 나무도끼 있는 것도 잊어버렸네. 음. <clears throat> 뭐 작업대는 버리고요. 오, 아카시아 나무 목재 멋있는데? 어, 이거 놔두자. 목탄 만들게. 그러면 땅 파고 들어가야죠. 아니, 여기 동굴 있는 것 같은데. 아이고, 동굴이 아니네. 어, 어, 바로 돌이 나오네. 아주 좋군. 아이고. 뭐 그래도 이거를 카메라로 찍는 것보다는 화질이 더 좋을 거예요. 디지털 카메라 저희 집에 엄청 구린 거 있거든요. 그것보다 훨씬 더 낫죠 이게. 이번엔 돌을 더 많이 캐볼까요? 아이고, 이번 편은 길게 못 찍겠네요. 지금 배터리가 부족하거든요. 휴대폰도. 씨. 이 지역은 대체 어떤 지역일까? 아카시아, 오! 열, 이거는, 이것은, 이것은 뭐였더라? 는 페이크고요. 엔피씨 마을이죠? 열, 열. 나이스, 여기서 살아야지. 열, 쩐당. 레니 하던 것처럼 안철수? <laughs> 박근혜. 는 페이크고요. 죄송합니다. 걔는 뭐하러 그런 말을 하는지 모르겠네요. 야, 여기가 평지라서 그런지 엔피씨 마을이 있네요. 아주 좋군. 감자 농사도 할 수 있고. 그러면 이제 다시 심어줘야죠. 여기가 이제 제 밭이니까요. 여기 있는 밭들은 모조리 다 제 겁니다. 전 낯선 이방인이기 때문이죠. 됐어. 오늘은 감자 세 개를 수확했네요. 그리고 밀. 이 중에서 가장 나아 보이는 집이, 어? 오! 친구 말대로 진짜 얘들이 말을 안 해요. 안녕하세요?
진짜 말을 안 해요, 얘들이. 아, 얘 도망가네. 뛰네, 얘들 이제. 아, 나 왜 뛰냐? 아, 나 여기서 산다. 왜냐고? 헉! 다이아몬드 사과, 안장, 철 레깅스, 철부츠, 나이스! 아, 아, 처음부터 이렇게. 아, 너무 좋군. 자, 그러면 사다리도 뜯어가자. 잘 뜯어가겠습니다. 그리고 막자. 못 들어가게 막어. 어? 안녕 돼지들? 안녕 돼지들아? 자, 그럼 제 턴은 넓은 집은 크리퍼가, 크리퍼 같은 게 잘 소환될 것 같기 때문에 여기. 그래, 여기. 아, 더럽게 울부짖네. 아, 곱게 좀 울지는 진짜. 어. 잠시 책 좀 뜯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해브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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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브라. 어디서? 아? 응. 촌장은 없나 보네. 촌장 잡으면 마을 줄 텐데. 저 돼지는 뭔지 모르겠다. 자, 어쨌든 이 마을 아주 좋군요. 자, 그럼 여기를 저, 제 집으로 하고요. 이 근처에 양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디 침대를 교환할 수 있는 사람 없나? 침대가 없다면 전 어쩔 수 없죠. 치트를 쓸 수밖에요. 죄송합니다. 지금 이거 밀은 되게 밀밭은 넓은데 다른 밭들은 다 좁네. 저희 집은 이제 철문으로 해볼, 해놓을 거예요. 나중에. <laughs> 지금은 철이 없으니까 나중에 철문으로 해놓을 겁니다. 다른 놈들이 못 들어오게. 이게 바로 생존의 법칙이죠. 아, 마을 오니까 또 이런 소리가 나네. 맞다! 실로 양털을 조합할 수도 있는데.
어, 안녕? 들어가자. 아, 이 자식이. 그래, 들어가자. 들어가. 들어가, 이 자식이야. 어, 잘 왔어. 아주 잘 왔군. 자, 그럼 재빨리 문을 만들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. 지금 여기 안에 돼지 있는 거 맞나? 어, 맞다, 맞다, 맞다. 맞네. 아, 좀 비켜봐, 이 자식아. 어, 됐다. 너 어차피 못 나가. 왜 그래? 니 어차피 못 나가. 죽어, 죽은 목숨이야, 너. 그러면? 아, 진짜. 마스터 볼륨. 아, 그래도 많이 나네. 아, 맞다. 이거는 이런 게 있죠? 자, 친화적 생명체 오십으로 해놓고, 블록 또 오십으로 해놓고, 오십. 적대적 생명체가 뭐지? 어쨌든 이것도 오십으로 해놓고, 날씨도, 아니 날씨는 더 작게 삼십, 플레이어 한 팔십, 음악 꺼짐. 훨씬 나으셨죠? 응? 너 어딜 감히 들어가려고 하니? 여기 내 집이야. 이렇게? 그리고 여기서 여기 더 저어본 다음 이렇게. 밤이 되고 있네? 우리 집에 creeper 생성되면 어떡하지? 몰라. 어, 여기 용암도 있고. 아, 근데 용암을 무한 용암으로 해놓으면 더 좋을 텐데. 한 칸 더 늘리면 무한 용암이 될 거예요. 어디서 용암이 있으면 좋을 텐데. 대장간 두 개면 그렇게 할 수 있을 텐데. 아주 좋을 텐데. 응, 안녕하신, 안녕하신가? 우리 집에도 분명 주민이 없네. 자, 그러면 어떤 걸 할까? 맞다, 이거 얻었는데 상자. 상자를 여, 여기다 놓고 이거 필요 없는 건 다 부셔버립시다. 관리할 게 많네.
필요 없어, 이런 것들. 좁은 집에도 땅굴을 뚫면 아주 좋은 집이 되죠. 이런 집에도. 자, 그러면 이제 이거를 구웁시다. 어떤 걸로 구울까요? 필요없는 참나무 계단, 나중엔 가마판. 책도 구울 수 있나? 딸랑 목탄 하나? 쩐다. 겨우 목탄 세 개. 에이. 어, 못 구우군. 그러면 나는 아카시아 나무? 열, 아카시아 나무 구워지네. 어, 이거 노출값이 약간, 뭐랄까, 위에는, 뭐랄까, 위에는 낮고 아래는 너, 너무 높다. 그리고 양해 부탁드리고요. 목탄 두 개. 됐어. 자, 그럼 여기까지였고요. 다음 시간에 이 편에 뵙시다.